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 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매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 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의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창세기 38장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며느리 다말의 임신은 바로 유다의 죄 때문이었고 유다가 스스로 죄를 인정하고 회개했기 때문에 며느리 다말과 새로 태어난 자식까지 살 수 있었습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생명이 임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예수가 죄의 증거물을 가지고 찾아오실 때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구원이 임하지만 양심의 가책을 거부하고 죄를 회피하면 생명과 멀어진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 아이가 생기니 쌍둥이입니다. 해산할 때 손이 먼저 나온 아이가 있었으니 홍색 실을 손에 매어 장자의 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장자의 손이 도로 들어가고 아우가 먼저 태어나니 베레스가 영적인 장자가 되었습니다. 언약의 세계에서는 새로운 차원의 질서가 있으니 육적인 질서와는 완전히 다른 질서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육신이 무너지고 자아가 깨진 곳에서 다시 태어나는 예수의 생명이 영적인 질서가 되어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이 이룰 수 없는 일임을 알게 하시고 인간의 열심과 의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장애물이며 누더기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경쟁하듯이 인간의 열심과 의를 부추기고 있다면 예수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 대신 예수를 죽인 바리새인만 양상될 뿐임을 알게 하소서. 성령에 의지하지 않고 자기 힘과 능력으로 설교하고 자기 힘과 능력으로 종교생활을 하는 종교인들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육적인 장자 세라가 영적인 장자권을 잇지 못한 이유는 인간의 힘과 노력, 인간적인 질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지 못한다는 것을 상징한 것입니다. 육적인 시도와 도전은 교만과 인간의 의가 종착지니 모두 깨져버리고 유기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에 대한 사랑을 기초로 한 수고와 노고만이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예수와 만났다면 매일 자신의 죄가 발각되어 매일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운명임을 알게 하소서. 죽어야만 사는 것이 기독교임을 알게 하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오직 예수, 예수만이 우리의 희망이고 모든 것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